클로 매치 중에 얘는 맞고 얘는 맞습니다. 해돌내는 상대. 힐스에 로고로 막자. 키미페 나오네요. 나도 내주고 골라 추가하는데 느낌이 쎄해서 엎쳐주니 이득 받죠? 정제소 깔아줍니다. 키머 보고서 로고 내주는데 이게 밀린다고? 반피 남은 타워. 광부 보내는 상대 절대 지켜. 키미페 피 최대한 빼고 수비하려는데 녹았지만 힐스로 한 턴. 해돌은 맞아줍니다. 두 배 타임 총사 내는데 광부의 바통 타워 깨지지만 않으면 돼. 실피로 지키고 역공 가죠. 왼쪽 직매나 나오고 오른쪽 진로고가 타워 칩니다. 오른쪽에 코스트 많이 뽑았으니 왼편에 유닛 추가. 타워 내주고 이번에 밀어야 한다. 맞딜 타이밍에 진감전 떨구면 변수 차단하며 타워 컷. 앞 해치 맞아주면서 총사 몰고 반대 코스트 유도. 힐스 멀리 두고 진로고까지 내면서 몽둥이질 가자. 키미페 얼굴 감전 써주면서 빅덱 판단으로 3클을 따이.